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 제13과 심판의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침에 말씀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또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또 심판의 과정들을 우리가 잘 깨달아 알므로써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을 위하여 잘 준비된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교재 176페이지 보시면 우리 기역절이 있습니다. 기역절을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인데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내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은연중에 알고 있듯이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보아 알듯이 우리의 죄에 대하여, 우리의 생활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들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유는 성경을 통해 바르게 알지 못할 때 우리가 혼란스럽거나 아니면 잘못 알고 마지막 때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번 교과, 이번 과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방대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각 주제, 매일의 주제를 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 최후의 심판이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서론 부분을 좀 먼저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심판을 정죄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그것이 심판의 과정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심판을 통해 의로운 자가 옹호받는 긍정적인 측면 또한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다니엘서는 마지막 때의 심판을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한 것이라고 말한다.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25장 또 요한복음 5장의 말씀들을 통해서 최후의 심판에서 의인은 옹호받고 악인은 정죄받는다는 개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성경에 나타난 심판에 관해 어떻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가? 구약에서는 또 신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성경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이사야 13장 9절에 구약입니다. 이사야 13장 9절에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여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요엘서 1장 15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또한 멸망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마지막 심판의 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마지막 심판의 날을 그 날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으로 비유로 말씀해 주셨는데 마태복음 13장 40절에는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마지막 날에 알곡과 가라지에 대한 이 둘을 나누실 것이라는 비유를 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 말씀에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심판, 또 무거운, 또 무서운 이런 모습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심판의 날은 분명히 구약과 신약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오늘 일요일 주제 서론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것이 두 가지 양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은 어떻게 보면 정죄받는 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한 것, 의인들에게는 그렇지 않은 날이라는, 그래서 이 두 가지 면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은 중간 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 심판에 대해서 오해하는 모습이 이 두 성경절을 가지고 오해하는데 무엇이냐면 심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라는 요한복음 3장 18절 이 구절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요한복음 5장 24절 이 표현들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결코 심판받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표현들은 믿는 자들이 심판에서 정죄를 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정확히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심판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죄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현재 삶을 통해 결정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심판의 때에 옹호함을 받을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는 자들은 정죄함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양면이 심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심판에 대해 말씀하실 때 염소뿐만 아니라 양의 존재도 함께 언급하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도 분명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심판이 적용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때 우리의 구원이 오로지 은혜의 선물이고 우리는 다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을 뿐이며 각자의 행위대로 심판받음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다 라고 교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우리가 하늘에 이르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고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거기에 대한 우리 세상 삶에 대한 심판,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 심판은 있다는 것이죠. 심판 과정의 근거로 사용되는 것은 십계명으로 요약된 하나님의 도덕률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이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그래서 오해가 없어야 되는 것이 의인이나 악인이나 모든 사람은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에도 그 말씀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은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그들의 행위에 따라 보응을 받는다. 그 심판은 사람이 죽을 때 받는 것이 아니다. 바울의 말에 유의해 보라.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사도행전 17장 31절입니다. 여기서 사도는 세계 심판을 위한 특별한 때, 곧 미래에 어떤 때가 작정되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각 시대 대쟁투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마감하고 잠시 잠든 후에 구약 성경에서 표현한 것처럼 여호와의 날, 주께서 정하신 그 날에 우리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나머지 그 좀 세부적인 것은 이제 이번 주에 차근차근 다시 한번 리뷰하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특별한 때에, 미리 정하신 그 때에 분명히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교재 179페이지 상단의 묵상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확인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심판 생각하면 정죄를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무서운 하나님, 정죄의 하나님, 우리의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기록하여 우리에게 그 결과를 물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는데, 여기 교재의 표현으로는 이렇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실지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 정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였는지 아닌지 각자의 행위로 명백하게 드러난 선택에 대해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시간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죄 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고 원치 않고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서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며 그것을 결정하였는지를 보여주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였는지 우리의 삶으로서 드러낸 것에 대한 선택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적용의 말씀처럼 그 심판은 나에게, 그대에게 좋은 소식입니까? 아니면 나쁜 소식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지막을 집중해서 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또 그 마지막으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슬픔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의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붙들고 하루하루 하나님께 매달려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심판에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우리의 호소를 신원해 주시는 그 날로 받아들이고 그날을 기쁜 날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기도 부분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기를 선택한다면 최후의 심판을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인들이 옹호함을 받게 될 그날, 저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에 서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 자리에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의 삶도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의 심판의 날이 오늘 하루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감사함으로 다가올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번 주 주제가 어떻게 보면 좀 무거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 한번 미리 읽고 이 자리에 참여하시면 더 많은 이해를, 심판에 대한 이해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